다 같이 우리 함께 고!
어, 아주 잘하시는데요. 자, 이번에는 강문성 도의원님이 해보시겠습니다.
예, 이공오공 탄소 중립 더 늦기 전에 하겠습니다. 이공오공 탄소 중립 더 늦기 전에.
자, 여러분이 함께 해주신 만큼 어, 여수시에서 씨오피 삼십삼 유치가 될 수 있도록 많이들 노력을 해주시고, 자, 같이 해주신 분들께 다 같이 박수, 우리 잘했다 하고 박수 칠게요.
예, 잘했습니다.